안녕하세요, 윔블맨입니다. US오픈 열기가 더해가는 와중에 깜짝 놀랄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남자 테니스협회 에이티피와 여자 테니스협회 더블유티에이가 구월 말 전격 회동을 갖습니다. 회동 안건은 바로 남녀 테니스협회 통합입니다. 그동안 협회 통합과 관련해 이야기가 몇 번 나왔는데 실제로 협회 수장들이 진지하게 만남을 갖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틀 동안 심도 깊게 통합 논의를 나눌 예정인데요. 협회 통합이 가시권에 든 이유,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오일머니 때문입니다. 현재 전 세계 스포츠에서 사우디아라비아의 영향력은 커지고 있죠. 축구와 골프, 포뮬러 원부터 격투기, 이제는 테니스에까지 오지는 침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ATP 투어에는 사우디의 오일머니가 이미 손을 뻗쳤습니다. 사우디는 제이의 도시인 제다에서 올해부터 오 년간 ATP 넥스트 제너레이션스 파이널을 개최합니다. 현재 사우디는 열 번째 ATP 천 대회 개최도 희망하고 있고 WTA 파이널 대회 유치에도 큰 관심을 가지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남녀 투어에 대한 투자가 확대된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존 매켄로와 마르티나 나브라틸로바, 크리스 에버트 등 테니스계 전설들은 하나같이 사우디의 오일머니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사우디가 단순 투자를 넘어서 골프처럼 아예 새로운 투어를 만들 수도 있다는 의심 때문입니다. 미국 프로골프 투어 피지에이에 맞서 이천이십일 년 사우디는 막대한 자본을 쏟아부은 리브를 만들었죠. 최소 오십만 달러 연봉 보장을 앞세워 피지에이 선수들을 빼가면서 뜨거운 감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테니스계 전설들과 협회는 바로 이 점을 우려하고 있는 건데요. 선수들이 투어를 이탈할 가능성에 대비해 협회 통합 그리고 강화된 목소리로 대응하기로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통합 자체도 간단치가 않다는 점입니다. 광고료와 중계권료를 빼더라도 테니스계 전설과 협회는 물론 선수들까지 똘똘 뭉쳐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협회 통합은 삼 년 전 로저 페더러가 처음 제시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투어가 중단되고 생계가 힘들어진 선수들까지 나오자 페더러는 남녀 테니스가 하나로 뭉쳐야 할 때인 것 같다고 제안했는데요. 하지만 광고료, 상금, 중계권 분배 등 시각차 때문에 큰 호응을 얻지 못했고 키리오스는 에스엔에스에 직접 반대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되려 그해 연말 노박 조코비치와 바색 포스피실이 주도한 새로운 선수노조 피티피에이가 생겼습니다.
Has nurtured and maintained, which we which we attain their grass court tradition, the center court, no advertisement by some.
피티피에이는 설립 취지부터 아예 에이티피와 더블유티에이에 반하는데요. 에이티피와 더블유티에이가 선수 권익을 위한 제구실을 못한다며 협회를 상대로 투명하고 공평한 의사결정을 통해 선수의 권익을 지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조코비치는 페더러와 나달에게도 합류를 제안했지만 코로나십구 시기에 분열이 아닌 단결할 때라며 두 선수는 거절했습니다.
즉 조코비치 그리고 페더러 나달은 에이티피에 대한 입장이 극과 극에 있는 건데요. 하지만 페더러는 은퇴했고 나달은 내년을 선수 생활 마지막 해로 선언했죠. 그동안 활동이 미미했던 피티피에이는 올해 초 선수위원 여덟 명을 발표하며 활동 기지개를 켰고 남녀 투어의 단식 오백 명, 복식 이백 명의 목소리를 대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피티피에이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자본이 남녀 선수들의 상금 차이를
Tennis. And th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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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eautiful thing that is very much appreciated.
You know, could could essentially uh, blow up tennis from within.
줄이고 골프처럼 선수들의 처우 자체도 개선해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That's like the last thing that we want. And tennis has.
I feel like there there are many different things that we can implement.
조코비치를 필두로 한 피티피에이의 지지에 힘입어 사우디아라비아 주도의 새로운 투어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Uh,
카를로스 알카라스 역시 사우디 자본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투어 대세들이 사우디 자본을 지지하는 반면 협회에 힘을 실어줄 선수들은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티피와 WTA가 합병을 논하기 위해 회동을 갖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키리오스는 그럼 대진표도 이제 합하는 거냐고 비꼬기도 했습니다. 물론 사우디아라비아의 자본 투입이 결국 체제 선전이라는 비판도 적지 않은데요. 하지만 협회에 반기를 드는 남녀 통합노조가 있고 선수들의 불만과 처우를 해결해줄 오일머니가 등장한 이상 골프처럼 사우디 투어가 새로 생긴다면 선수들이 이적할 가능성은 큽니다. 사우디 자본의 영향력 확대를 우려해 합병 논의에 들어가는 남녀 테니스협회. 더 나아가 골프처럼 실제로 생길지도 모를 사우디 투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